안녕하세요, 치킨교주입니다. 아, 엄청 많이 컸어요. 그리고 입질도 엄청나고 하악질도 엄청 하는데 오늘 그 먹이를 줄까 싶어서 잠깐 열었습니다. 원래는 얼마 전에는 그 바로 삼켜서 먹어요. 네, 이게 얼마 전에 그 마우스까지 먹거든요. 지금 현재 사이즈가 핑키만 먹는 게 아니라 마우스도 엄청 잘 먹어요. 지금 이거는 이, 이 정도는 핑키 사이즈고요. 지금 현재 어지간한 뱀 먹이용 마우스도 지금 잘 받아 먹고 있습니다. 얘는 좀 겁이 많아서 조그만 녀석은 겁이 좀 많아요. 지금 큰 녀석은 주는 대로 다 받아 먹거든요. 엄청 많이 컸습니다. 지금 이 철망 이 사이즈가 좀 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여기까지 튀어 올라와요. 요즘에 밥 받아 먹으려고. 그래서 최대한 조심히 먹이를 먹이고 있습니다. 배 빵빵한 거 보세요. 오. 지금 핸들링 자체가 엄두가 안 나요. 너무 입질이 심하다 보니까 주는 대로 다 받아 먹습니다. 요즘에 사이즈도 오, 지금 평소에는 물고기랑 그 다음에 닭고기, 그 다음에 닭간 이런 거 주고요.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뱀이랑 사바나 모니터 이런 애들도 좀 먹이를 가, 간혹가다 줘야 되니까 사바나 모니터도 맨날 닭고기만 주다 보니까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일부러 핑키를 시킨 겸 해서 이 녀석들도 지금 피딩을 하고 있는 겁니다. 무서워요, 사실은. 입질이 워낙 세서.
저 끝에 있는 애는 좀 잘 안 먹고요. 풀어줘야 먹고, 얘는 그냥 다 받아 먹어요. 다. 너무 배가 빵빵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먹이고 다음 주쯤에 이제 미꾸라지나 물고기를 좀 사다 먹여요. 배가 지금 엄청 빵빵합니다. 아직까지는 이빨이 약해서 큰 고기를 좀 뜯어먹지는 못하고요. 그냥 혼자 삼킬 수 있을 사이즈만 저렇게 삼키고 있습니다. 배가 많이 부를 건데 삼 일 전에 마우스 한 마리를 먹어서 확실히 딱 보시면 잘 먹는 애가 확실히 커요. 이제 며칠 있다가 또 먹이를 주도록 하고요. 이 망을 안 치면 튀어나와서 점프를 하는 바람에 이 망을 살짝 올려놓는 것만으로도 안 튀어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올려놓는 식으로. 오랜만에 악어 밥 줘봤습니다. 끝.